인사이트, 김소영 기자 등호 제네시스 GV80 차량이 도로에서 멧돼지와 충돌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지난 6월 유튜브 채널 이큐형님TV에 등장한 짤막한 사고 영상이 재조명됐다. GV80 멧돼지와 충돌 난리나다라는 제목으로 공개된 해당 영상 속 GV80 차량은 도로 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던 중 갓길에서 갑자기 엄청난 크기의 검은색 물체가 튀어나와 자동차와 부딪힌다. 검은 물체의 정체는 다름 아닌 멧돼지였다. 멧돼지와 추돌한 후 차를 멈춘 운전자는 깜짝 놀란 듯 "아이고 저 X끼 저거라고 내뱉는다. 멧돼지 역시 적잖이 놀랐는지 다친 곳을 돌볼 겨를도 없이 도망치는 모습이다. 엄청난 크기의 멧돼지와 부딪혔지만 GV80은 심하게 찌그러지지는 않은 듯 보인다. 유튜브 한문철 TV에는 고속도로를 달리던 도중 정면으로 달려오는 멧돼지에게 들이받쳐 충돌한 차량이 폐차된 사연이 전해지기도 했다. 도로 위에 갑자기 튀어나오는 멧돼지는 누군가 막을 수도 예방할 수도 없어 운전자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